안녕하세요. 나누는교회 함석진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편 6편입니다. 시편 6편은요, 개인의 간구의 시고요. 또 특별히 참회의 시로 일컬어지는 시입니다. 총 10개의 절로 이루어져 있고요. 세 단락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1, 2, 3절에서는 고뇌의 상황에서 나오는 기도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두 번째 단락인 4절부터 7절에서는 구원을 요청하는 기도가 본격적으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8절부터 10절에서는 기도의 응답에 대한 확신을 노래하는 것으로 이 시가 끝나게 됩니다. 그럼 먼저 우리 첫 번째 단락인 1절부터 3절까지 있는 내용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먼저 시인은 하나님의 분노와 진노를 바라보면서 이 시를 시작합니다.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분노에 대한 책망으로 그리고 진노로 인한 징계의 결과가 바로 자신의 이 몸에 지금 질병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매우 위중한 상태에 놓여있는 시인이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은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가 끊어질 것을 걱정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는 것이 바로 1절의 내용입니다. 그의 몸과 마음은 심각한 병에 걸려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고치소서라고 절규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6편의 화자는 사실 코앞에 죽음이라는 현실을 마주하고 있는 아주 심각한 질병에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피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있는 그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을 떠올리면서 우리 1절부터 3절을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이어지는 두 번째 단락 4절부터 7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중병에 걸려서 죽음을 앞둔 시인이 이제 4절부터 본격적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노래가 시작됩니다. 그는 구원해달라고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가 하나님께 자신의 병을 고쳐달라고 말하는 근거는 한 가지, 바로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그가 어떤 일을 잘해서 또 어떤 일을 하나님 앞에 행했기 때문에 자신의 병을 낫게 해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조건 없는 하나님의 사랑의 근거를 두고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내용이 4절에 있는 내용입니다. 6절에 보면 시인은 매일 밤을 눈물과 탄식으로 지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너무 많이 탄식을 하고 눈물을 흘린 나머지 기력이 완전히 소진됐겠죠. 게다가 자신의 병에 걸린 이유에 대해서 사람들이 수군덕거리는 것도 이야기합니다. 시인이 아픈 상황에 놓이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시인이 죄를 졌기 때문에 하나님께 처벌받고 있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다니는 모습을 이 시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시인의 고통이 더욱더 증폭되고 있는 내용이 바로 7절의 내용입니다. 세 번째 단락인 8절로 넘어가면 이랬던 시인의 기도가 확 바뀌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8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시인의 기도가 응답받은 거죠. 시인의 기도가 응답됨에 따라서 그의 탄식과 슬픔이 기쁨으로 변하고 있다라는 거 지금 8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8절을 읽어보고 9절을 읽어보면 다시 이상한 기운이 생깁니다. 9절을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미래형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사실 8절에서 기도가 응답됐다고 말했지만 이 시인의 기도가 들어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직 시인의 기도는 실현된 게 하나도 없다는 말이죠. 그의 현실은 여전히 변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달라진 것이 있다면 지금 노래하는 시인의 마음만 바뀐 것이죠. 우리는 이런 시인의 기도를 8절과 9절에 있는 기도를 들으면서 바로 시인의 믿음이라는 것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여러분 뭔가요? 믿음은 당장 변하는 것은 없지만 변할 것을 미리 이 현실로 가져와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이 믿음입니다. 시편 6편의 화자는 바로 우리에게 믿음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몸과 마음이 치유받은 것은 아무것도 없지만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졌다고 볼 만한 어떠한 증거도 없지만 시인은 이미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현실에 처해져 있는 문제보다 앞서서 우리를 이끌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 시를 통해서 꼭 깨닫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고통 중에 있는 시인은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원수들은 부끄러워 떨게 될 것이죠. 처음에는 시인이 떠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제는 원수들이 떨게 될 것이다 라고 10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시편 6편에 있는 이야기를 같이 나눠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은혜뿐만 아니라 진노를 통해서도 우리 삶에 개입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를 심판으로만 해석할 때가 있거든요. 이런 해석은 틀렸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 교훈적이나 교육적인 내용으로 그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인 것이죠. 또한 중한 어떤 병, 이것은 우리에게 힘들고 고난의 시기인 것은 맞지만 그런 기회를 제공받음으로써 우리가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그것도 우리의 믿음을 키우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시편 6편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확신이 있는 곳에 있다면 우리는 어떤 근심에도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라는 그런 교훈을 시편 6편을 통해서 받게 됩니다. 네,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